그리고 앞쪽에 4번 김민옥 선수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세 선수 모두 득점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으면서 서로 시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권이 바뀌었는데요. 2번 정춘현 선수와 7번 이상준, 6번 박태호 선수가 그 사이 선두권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타종과 동시에 선수들의 스피드가 서서히 빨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대열이 넓게 펼쳐지면서 자, 선두 대열 쪽으로 1번 이정민 선수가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바깥쪽에서 한 바퀴 이상을 주도하기 시작한 3번 최병길 선수가 오늘 승부수를 길게 띄웠는데요. 3번 최병길 선수의 주도가 이어지면서 뒤쪽에는 5번 최대용과 4번 김민옥 선수, 3번, 5번, 4번 순으로 마지막 결승선 향해 달립니다. 3번 최병길 선수의 버티기, 3번, 5번, 4번 순으로 이변 없이 결승선 통과. 자, 입상권으로 3번 최병길, 5번 최대용, 4번 김민옥 선수 진입했습니다. 오늘 승부거리 길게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3번 최병길 선수 마지막 결승선까지 끝까지 지켜내면서 자, 입상해. 자, 지금 대열 중앙에 함께 자리하면서 레이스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자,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요. 7명의 출전 선수들이 본격적인 승부 타이밍으로 페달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1번, 2번 선수 선두 대열 쪽에 자리 잡았고 4번 김일관 선수 대열 세 번째, 4번 김일관 선수 뒤쪽 자리 확보한 5번 우종길 선수. 자, 그리고 뒤쪽에는 6번 백장문 선수인데요. 자, 7명의 출전 선수들 타종이 울리면서 자, 서서히 시속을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자, 대열 가장 앞선에서 먼저 성공에 나선 2번 손주영 선수의 주도 속에 자, 뒤쪽에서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4번 김일관 선수고요. 여기서부터 뒤쪽 따라붙은 1번 최평주 선수. 자, 2번, 4번, 1번 순으로 마지막 결승선 향해 달립니다. 막판 역습 성공시키면서 결승선 여유롭게 장악한 4번 김일권 선수. 마지막 직선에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하면서 마지막 일요 경주 1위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오늘 이른 승부 시점을 가져갔던 득점 3위 2번 손주영 선수의 주도가 이어지면서 계속
석현 뒤쪽에 1번 김동아 득점 선두, 7번 유연종이 마크 좋아요. 뒤쪽에 붙어 있습니다. 앞쪽에 4명, 뒤쪽에 3명, 6번 신양우부터 신양우, 5번 이범석, 3번 문성은인데요. 바깥쪽으로 3번의 문성은 선수가 앞쪽으로 먼저 이동하면서 2코너 통과 직선주로 이제 타종선 넘습니다. 3번의 문성은 선수가 먼저 선두권 자리를 잡았고요. 다시 바깥쪽으로 나오는 4번의 배석현, 뒤쪽에 1번 김동하, 따라 나오는 선수는 6번의 신양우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4번의 배석현 선수의 긴거리 승부 속에 1번의 김동하가 뒤를 마크했고, 3위권에 6번의 신양우가 안착하면서 신양우 마지막 직선을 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어요. 4번의 배석현, 1번의 김동하, 6번의 신양우까지 마지막 4코너 통과. 4번의 배석현, 1번 김동하 골이 납니다. 자, 1번 김동하 선수가 막판 직선 추입하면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앞서 달렸던 4번 배석현 선수를 활용하면서 1번 김동하가 마지막에 살짝 추입했고, 자, 6번의 신양우 선수가 3위권에 마크하고 있었는데요. 1번 김동하가 추입할 때 2번 신동인 선수가 특별 승급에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2번 이지훈 선수가 맨 앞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1번 신동인 선수가 서서히 선두권으로 먼저 이동을 했어요. 바깥쪽에 자, 6번의 오태희가 뒤를 마크했고요. 바깥쪽으로는 4번의 엄지용, 7번 권호철 선수가 있습니다. 타종선 통과, 3코너 통과. 자, 1번 신동인 선수가 지금 먼저 선두권에 나와 있는데요. 조금 일찍 시작하는 느낌. 자, 1번 신동인 뒤쪽으로 6번의 오태희 선수. 자, 바깥쪽에는 4번의 엄지용 선수가 붙어있고 3번의 김기훈 선수까지 이제 2코너 통과. 4번의 엄지용 넘어섭니다. 3번의 김기훈 선수도 바깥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4번의 엄지용, 4번 엄지용 바깥쪽 3번의 김기훈 마지막 직선주로 바깥쪽 3번의 김기훈 골이 납니다. 3번 김기훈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김기훈 선수 첫째 날 재치기로 우승했고 어제 선행작전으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긴거리 승부를 보여줬었는데요. 자, 오늘은 김기훈
3번, 5번, 2번, 7번, 6번, 1번 선수의 한판 승부. 4번 임곤빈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6번의 김재훈 선수입니다. 6번 김재훈 선수는 이번 주 금토 경주에서 마크로 3착과 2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6번 김재훈 선수 뒤쪽으로 4번 임곤빈 선수 그리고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3번의 박창순, 바깥쪽 스퍼트를 시작하는 5번 박일영 선수와 2번 남태희 선수 2코너 통과. 4번, 6번, 5번, 2번의 정면 승부. 안쪽은 4번과 6번, 바깥쪽 전력 스퍼트하는 5번 박일영 선수와 2번 남태희 선수입니다. 4번 임곤빈, 4번 임곤빈 바깥쪽 7번, 4번, 7번.
4번 임곤빈 선수 2기 백전노장의 4번 임곤빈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지금까지 선발급 제1경주였습니다. 제2경주 선발급 경주 4번, 6번, 3번, 5번, 7번, 2번, 1번 선수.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 대열 뒤쪽에 있던 2번 정찬건 선수와 1번 용석길 선수가 조심스럽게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선두로 먼저 올라서는 선수는 6번의 정현섭 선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큰 바퀴 6번, 3번, 5번, 6번, 3번, 5번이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 정현섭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하면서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3번의 김치권 선수 뒤쪽은 5번 공동식 선수. 이제 4코너 통과. 3번 김치권 선수의 막판 스퍼트 3번, 5번, 3번, 5번, 6번, 7번이 접전을 펼친 제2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3번, 6번, 1번, 2번, 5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겠습니다. 5번 김문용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5번 김문용 선수 뒤쪽으로 7번 김성수 이어서 3번의 여동환 선수 뒤쪽은 4번 김정훈 선수 바깥쪽으로 6번 정재성 이어서 1번 정언열 선수와 2번 조왕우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5번 김문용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5번 김문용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하던 7번 김성수가 3코너 저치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7번 김성수 바깥쪽 탄력받는 선수는 3번의 여동환 선수. 3번 7번 3번 7번 3번 7번 3번 4번 7번 3번 4번 7번이 선두권 접전을 펼친 제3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5번, 1번, 7번, 6번, 4번, 2번 선수의 한판 승부. 3번의 김창수, 이어서 5번 홍석헌 선수, 뒤쪽은 1번 백동호 선수고요. 바깥쪽은 6번 신용수 선수입니다. 6번 신용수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6번 신용수 바깥쪽에서 천천히 스퍼트를 준비하고 있는 1번 백동호 선수 뒤쪽은 7번 홍미용 선수와 4번 김광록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1번 백동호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1번 백동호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를 꿰찬 7번 홍미용 선수 뒤쪽은 4번 김광록 선수. 1번 7번 4번 접전. 1번 7번 1번 7번 1번 7번 4번. 1번 7번 4번이 선두권에서 경합을 전개한 제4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5경주 3번 7번 1번 6번 2번 5번 4번 선수 천천히 신중하게 이제 2코너 통과. 3번의 박희준 선수 29기 선수 3번의 박희준 선수가 현재 선두 이어서 7번 오정석 뒤쪽으로 1번 최봉기 선수 1번 최봉기 선수가 먼저 스파트. 1번 최봉기 이어서 6번 임대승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최봉기 선수가 먼저 긴거리 강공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1번 최봉기 뒤쪽으로 6번 임대승, 안쪽은 7번 오정석, 바깥쪽은 2번 김병선의 접전. 1번 최봉기, 1번 최봉기 바깥쪽 6번 임대승 쭉 골인. 6번 임대승이 막판 추입 승부수를 던진 경주 선발급 결승 경주 제5경주였습니다.
선수 1번 김홍기 선수가 첫째 날 마크 2착을 기록했고 5번의 김준빈 선수가 첫째 날 마크 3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선두 유도한 트랙을 벗어났고 2번, 7번, 4번, 6번, 1번, 3번, 5번 순으로 이제 1코너 지나 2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2번, 7번, 4번, 6번 그 뒤쪽에 있는 1번의 김홍기 선수가 속도 내기 시작합니다. 1번의 김홍기 선수가 앞으로 나가면서 뒤쪽에는 3번의 김명섭이 따라갑니다. 안쪽에는 7번의 최순영이 버티고 있는 상황. 7번과 1번, 1번과 7번 바깥쪽으로 좀 더 속도 내고 있는 1번, 그 바깥쪽 3번 김명섭이 나갑니다. 3번의 김명섭이 바깥쪽 7번과 1번의 몸싸움, 그리고 3번까지 어떤 선수가 끝까지 버텨내느냐. 결국에 어떤 선수가 버틸지. 안쪽에 7번의 최순영 만만치 않고 1번 김홍기, 그리고 바깥쪽 3번, 그 바깥쪽으로 5번 등장합니다. 5번 김준빈입니다. 앞쪽에서 정말 치열한 힘싸움이 펼쳐질 때 어느새 5번의 김준빈이 등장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스타트를 끊을지. 7번, 2번, 1번, 3번, 4번, 5번, 6번 순입니다.
7번 바깥쪽으로 2번의 김성현이 나갔고 여기서 3번의 박종현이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3번의 박종현 선수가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나면서 뒤쪽에는 4번의 공태욱이 따라갑니다. 3번 하지만 뒤쪽으로 2번의 김성현이 잡아냈고 3번, 2번, 7번 바깥쪽에 4번 그리고 5번 최근현까지 3번의 박종현 선수의 긴거리 승부 2번과 4번, 4번과 2번의 몸싸움 2번 김성현이 이겨내느냐 하지만 4번의 공태욱이 조금 더 힘을 내봅니다. 그 사이 3번의 박종현 선수 긴거리 승부 쭉쭉 나가고 3번 뒤쪽에 있었던 2번의 김성현이 나갑니다. 3번과 2번, 3번과 2번, 3번 박종현입니다. 3번 박종현 긴거리 승부 끝까지 지켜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앞쪽에 6번과 2번 선수를 뒀고 그리고 바깥쪽에 5번 김경갑 선수까지 나오면서 4번의 최병일 선수가 대열 네 번째가 됐고 5번의 김경갑 선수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 5번, 6번, 2번, 4번, 7번, 3번, 1번 순으로 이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이번에 박지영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내기 시작하고 그 뒤를 잡은 건 4번 최병일, 4번 뒤쪽에는 7번의 장우준이 따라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 2번, 4번, 7번, 5번, 3번, 6번, 1번 순입니다. 2번의 박지영, 이번에 박지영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에 4번 최병일 선수가 마크 이어서 7번 장우준이 따라갑니다. 2번, 4번, 7번, 2번, 4번, 7번, 2번 바깥쪽으로 4번과 7번이 나가기 시작. 4번과 7번, 4번과 7번, 4번, 7번의 접전 경주. 4번 최병일, 7번 장우준, 4번과 7번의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우승급 제8경주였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어제 경주에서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 뒤쪽에 6번과 4번, 이어서 3번, 5번, 1번 순입니다. 선두 유도원이 퇴피한 이 시점 여전히 7번의 고요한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뒤를 슬쩍 한번 바라봤습니다. 3번의 김용모 선수의 승부 타이밍을 확인하고 있는 앞쪽에 있는 선수들, 이대로 타종선까지 통과해서 7번 고요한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움직임 보여지는 3번 김영모, 뒤따라가는 건 5번의 최민호입니다. 3번의 김영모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내지만 앞쪽에 7번과 2번이 버티고 있는 상황. 3번의 김영모, 하지만 2번 장지웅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7번 고요한, 7번, 2번, 3번, 7번, 2번, 3번의 접전 속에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지. 2번 장지웅입니다.
정말 치열한 접전 경주 끝에 이번에 장지웅이 이겨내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번에 장지웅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승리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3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5번, 3번, 4번, 2번, 1번 그리고 6번과 7번 순입니다. 1코너 지나 이제 2코너 향한 7명의 선수들. 이번에 권종국 선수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권종국 선수가 속도를 내자 안쪽에 5번에 정동호 선수도 함께 속도 냅니다. 5번과 이번에 몸싸움! 이번에 권정국이 살짝 미끄러집니다. 그러면서 5번에 정동호도 속도가 조금 줄어들었고 5번 뒤쪽에 3번, 바깥쪽 1번에 박지웅이 넘어갈 듯 보입니다. 1번에 박지웅이 넘어가고 1번 뒤쪽에는 6번입니다. 1번과 6번, 5번에 정동호는 뒤로 빠지고 1번, 6번 그리고 3번 순, 안쪽에는 5번 버티고 있는 상황. 1번 바깥쪽으로 6번에 정영교가 마크 이후에 취입 시도. 6번과 3번, 6번, 3번, 3위 접전입니다. 6번 정영교 선수 이번 회차 모두 입상 기록이 있었지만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던 6번의 정영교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유던이 택을 벗어난 상황. 7번 바깥쪽으로 5번의 유현우 선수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5번의 유현우 선수 뒤를 3번의 이영민 선수가 잡고 1번 정희성 선수까지 함께 올라가고 있는 상황. 안쪽에는 7번의 김용태, 뒤쪽은 4번 박철성, 이어서 6번, 2번 순입니다. 이대로 타종선을 통과하는 7명의 선수들. 5번의 유현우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는 가운데 3번, 7번 뒤쪽으로 4번 박철성 선수입니다. 바깥쪽으로 5번과 3번, 5번과 3번이 속도 내기 시작. 뒤쪽에는 7번의 김용태, 이어서 4번의 박철성입니다. 7번의 김용태 선수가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놓은 상황. 이때 4번의 박철성이 나가지만 앞쪽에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고 있는 상황. 5번과 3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4번, 5번, 3번, 4번, 5번 유현우가 이겨냅니다. 긴거리 승부를 펼친 5번의 유현우 선수가 이겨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1번의 원준호 선수랑 약간의 부딪힘이 있었지만 뒤로 조금 물러났다 다시 속도 내고 있는 7번의 정윤혁 선수, 앞쪽으로 3번의 한타키 선수가 들어가고 1번과 7번 그리고 뒤쪽으로 3번, 7번에 정윤혁 선수가 나갑니다.
7번이 나갔고 이어서 3번 그리고 4번과 1번, 2번, 6번, 5번 순입니다. 7번의 정윤혁 선수가 긴거리 승부 이끌어 갑니다. 7번 뒤쪽으로 3번, 이어서 1번, 4번, 2번, 6번, 5번 순입니다. 바깥쪽으로 젖히는 3번의 한타키, 3번의 한타키가 젖히면서 앞으로 나가고 3번 뒤쪽에 따라가는 건 1번의 원준호입니다. 3번 바깥쪽으로 1번의 원준호가 따라가고 3번과 1번 그리고 4번까지 1번, 3번, 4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득점에서 앞서고 있었던 1번의 원준호 선수가 광명 15회차 우승급 결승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나기 전에 2번의 홍희철 선수가 선두가 됐습니다. 그리고 5번에 조봉철이 나가고 1번의 최영도 올라갑니다. 5번, 2번, 1번 그리고 안쪽으로 4번. 4번의 공태민 선수가 비집고 나오면서 2번 뒷자리를 잡아냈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1번 하지만 2번의 홍희철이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2번 뒤쪽에는 4번 그리고 5번의 조봉철이 그대로 긴 거리를 이끌어갑니다. 5번의 조봉철, 그리고 뒤쪽에 2번 바깥쪽으로 4번 공태민이 젖히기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2번에 홍희철이 막아서고 있는 상황. 2번과 4번, 4번과 2번의 대결 속에 안쪽 버티는 5번의 조봉철까지 2번에 홍희철이 막아서고 있습니다. 2번과 4번 바깥쪽으로 7번까지 7번의 김관입니다. 앞쪽에서 치열한 싸움이 펼쳐질 때 뒤쪽에서 기회를 받던 7번 김관희가 승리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났고 대열의 변화 없이 흘러갑니다. 5번, 1번, 4번, 6번, 3번, 7번, 2번 순입니다. 이번에 박용범 선수가 바깥쪽으로 살짝 움직임을 가져갔고 뒤쪽에 3번의 강진남 선수도 움직임을 살짝 보이는 듯하지만 아직까지는 앞으로 나가지 않다가 6번의 김한윤이 나갑니다. 6번의 김한윤 선수가 속도를 내자 5번의 유태복도 반응하면서 앞으로 나갔습니다. 5번의 유태복 선수가 이제 한 바퀴를 이끌어 갑니다. 5번 뒤쪽으로 1번 그리고 4번, 3번 그리고 7번, 2번, 6번 순입니다. 5번, 1번, 4번, 3번, 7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 6번 순. 5번의 유태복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으로 1번 박용범이 나갑니다. 1번과 4번 그리고 3위 접전 경주가 이어집니다.
이번 회차 조금 아쉬운 성적을 보였던 1번의 박용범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과 6번 엄정일, 2번의 배수철이 살짝 견제를 했고 7번 그리고 2번과 3번의 몸싸움 속에 뒤쪽 6번 엄정일 선수까지 3번의 김홍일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6번의 엄정일 선수도 3번 뒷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상황. 3번의 김홍일이 나가고 6번 엄정일이 그 뒤쪽 안쪽에 7번 그리고 5번의 박진영 선수도 함께 나갑니다. 3번 김홍일 선수가 속도 내고 뒤쪽에 6번의 엄정일이 따라갑니다. 3번과 6번 그리고 5번의 박진영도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저치기를 시도합니다. 6번의 엄정일, 6번의 엄정일 그리고 3번, 3번의 김홍일 그리고 6번과 5번의 대결 속에 뒤쪽 2번의 배수철까지 5번과 2번, 5번, 2번, 5번, 2번, 1번입니다. 이번 회차 조금 아쉬웠던 5번의 박진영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마지막 날 기분 좋은 승리 가져가는 5번 박진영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선두 유난히 택을 벗어납니다. 3번의 정혜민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 6번 정하늘, 3번과 6번 뒤쪽에 7번 임채빈 선수가 과연 어떤 작전을 구사할지 타종선을 지나면서 본격적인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 3번의 정혜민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가고 뒤쪽에는 6번의 정하늘, 6번의 정하늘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3번 바깥쪽으로 6번 그리고 7번까지 6번과 7번 그리고 3번 바깥쪽에 2번까지 6번, 7번, 2번, 6번, 7번, 2번 그리고 뒤쪽으로 3번과 1번, 5번, 4번 순입니다. 정하늘 선수 바깥쪽으로 슈퍼특선 7번 임채빈이 나가고 7번 뒤쪽으로 2번까지 7번, 2번, 7번, 2번, 1번입니다. 슈퍼특선 7번 임채빈 선수, 슈퍼특선 7번 임채빈 선수가 연승행진을 다시 달려나갑니다. 계속해서 승리하는 7번 임채빈 선수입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